자, 십칠 번에 가서 보죠. 어느 가정에서 일월 한 달 동안 소비 총액은 이백만 원이래요. 자, 외식비가 사십만 원이고, 자, 소비 총액을 줄이려고 하는데, 자, 일월에는, 어, 자, 어, 첫 번째는 일월에 지출한 외식비에서 엑스 퍼센트, 나머지 항목에서 사, 사 퍼센트를 줄이면, 어, 자, 이월의 월 소비 총액에 일월의 월 소비 총액에 비해 오 퍼센트 이상 줄여야 된대요. 그렇죠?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그러면은, 음, 자, 일단 외식비에서 일월에 지출한 외식비에서 엑스 퍼센트를 줄인대요. 일월에 지금 외식비 사십만 원 지출했잖아요. 그러면 자, 여기에서, 어, 외식비에서, 외식비에서, 어, 줄인 금액, 줄인 금액. 자, 그 다음에 나머지에서 줄인 금액, 줄인 금액. 자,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보고요. 자, 외식비에서 줄인 금액 얼마죠? 사십만 원에서, 어, 몇 퍼센트를 줄였죠? 엑스 퍼센트를 줄였으니까, 어, 백분의 X. 자, 줄인 금액이에요. 이것은 순수하게 줄인 금액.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나머지는 백육십만 원이죠. 백육십만 원에서 사 퍼센트를 줄였대요. 백분의, 어, 사만큼을 줄인 거죠. 그럼 이거를 더하면은 이게 바로 총 줄인 금액이에요. 총 줄인 금액. 그 금액이, 총 줄인 금액이 뭐라 그랬죠? 어, 자, 그 총액이 이렇게 줄이면, 줄이면 이월의 월 소비 총액이, 소비 총액이 일월의 월 소비 총액에 비해서 오 퍼센트 이상 줄게 된다. 소비 총액, 그 줄인 금액이 그러니까 오 퍼센트 이상 줄어든다라는 얘기죠. 이백만 원에 오 퍼센트 이상 줄여든다 이거죠. 줄인 금액이, 총 줄인 금액의 합계가 일월의 총 소비 금액의 몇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보다 더 많이 줄이게 된다라는 그런 얘기죠. 따라서 이쪽이 더 크거나 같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자, 외식비에서 줄인 금액, 나머지 금액에서 줄인 금액 합치면은, 어, 이월의 월 소비 총액이 일월의 월 소비 총액에 비해서 오 퍼센트 이상, 오 퍼센트 이상 줄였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요게 이제 첫 번째 식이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자, 일월에 외식비에서 몇 퍼센트 줄였대요? 왜, 이번에는 자, 외식비에서 사 퍼센트를 줄이고요. 나머지에서 엑스 퍼센트를 줄이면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몇 퍼센트? 십 퍼센트 이하 줄게 된다. 자, 그래서 어, 외식비에서 몇 퍼센트요? 사 퍼센트. 외식비가 사십만 원이었잖아요. 거기에서 사 퍼센트를 줄여요. 그러면 이게 외식비에서 순수하게 줄인 금액. 나머지 백육십만 원에서는 몇 퍼센트 줄였대요? 엑스 퍼센트를 줄였대요. 그럼 백분의 뭐가 돼요? X가 되겠죠. 자, 그렇게 두 개를 더한 것이 바로 총 줄인 금액이 되고, 그것이 일월의 소비 총액 이백만 원의 십 퍼센트보다 십 퍼센트 이하, 십 퍼센트 이하가 된다. 이백만 원의 백분의 십 이하가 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렇죠? 어, 그러면 소비 총액의 십 퍼센트 이하로 어, 줄어들게 된다라는 그런 얘기죠. 그러면은 십 퍼센트보다는 작거나 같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십 퍼센트 이하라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자, 일 번을 풀고 이 번을 풀어서 자, x값의 범위를 예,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일 번의 양변에다가 백을 다 곱하게 되면 백은 사라지고 자, 이백 곱하기 오가 되니까요. 여기가 천이 되겠죠. 일 번을 푸는 거예요, 지금. 일 번을 풀자. 천이 되고 자, 여기는 사십 엑스가 되고요. 자, 여기는 플러스가 되고 자, 여기가 사, 사, 육이 이십사가 되고요. 그러면 육백 얼마가 될까요? 육백사십이 되겠죠. 자, 그래서 사십 엑스가 되고요. 자, 여기는 천, 요거 이쪽으로 이항을 해서 자, 여기가 삼백육십이 되고요. 그렇죠? 그러면 x는 자, 뭐보다는 구보다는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식을 하나 얻고요. 자, x가 자, 이제 이 번을 풀어야 되겠죠? 또 백을 곱하고요. 그럼 백은 다 약분되고 지워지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자, 이천이 되고요. 자, 요렇게 되고 여기는 백육십이 되고요. 플러스 여기는 백육십 엑스가 되겠죠. 자, 여기는 백육십 엑스가 되고요. 자, 여기는 자, 이항을 하면서 이천에서 백육십을 빼니까 천 얼마가 될까요? 천팔백사십이 되네요. 그렇죠? 천팔백사십. 자, 그러면 x는, x는 작다. 누구? 백육십 분의 얼마요? 천팔백사십. 요렇게. 자, 이렇게 약분이 되면은요. 음, 자, 팔로 약분이 되겠네요. 자, 팔이 십육. 그 다음에 팔이 십육. 그죠? 팔, 삼, 이십사. 그러면 x는 이분의 이십삼보다, 이분의 이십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얘기죠. 따라서 자, x는 어떻게 된다고요? 아까 위에서 x는 구보다는, 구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이분의 이십삼, 자, 이분의 이십삼이면 십일 점 오인가요? 자, 이거보다 어떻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x값의 범위는 x값의 범위는 구보다는 크거나 같고, 자, 그 다음에 이분의 이십삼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해가 되겠습니다.